어느덧 5월도 하순을 향해서 달려가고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성남시민라디오 제작단 라울림의 김희경입니다. 매주 목요일 오전 11시 성남의 시정 소식들과 실생활에 유용할 쇼핑, 맛집, 여행 등의 생활 정보들을 전해드리는 클릭 성남. 5월 19일 순서 시작해 보겠습니다. 첫 번째 소식입니다. 성남시 메타버스 청년 채용 박람회 소식인데요. 성남시는 오는 5월 25일부터 27일까지 3차원 가상세계인 메타버스를 활용한 온라인 청년 취업 박람회를 성남 고용복지플러스센터와 공동으로 개최합니다. 청년 채용 박람회에 구인 기업으로 참여하는 업체는 KCC 정보통신, 한국지멘스, CJ씨푸드 등 38개사인데요. 메타버스 플랫폼인 게더타운에서 면접을 진행해 반도체 소프트웨어 개발, 웹 개발, 기술 서비스, 설계 등의 분야에서 모두 160명을 채용한다고 합니다. 사전에 각 기업의 서류 전형을 통과한 구직자들이 박람회 기간에 메타버스에 입장해 해당 기업과 면접을 볼 수 있는 건데요. 단 기업에 따라서는 다음 달 중에 구직자의 기업 방문 면접을 진행하는 곳도 있을 예정입니다. 시는 구직자의 취업 성공을 돕기 위해서 5월 18일부터 24일까지 메타버스 플랫폼에서 각종 부대 행사를 열고 있습니다. 이 기간 메타버스에는 특강, 컨설팅, 심리상담 등 6개 존이 마련되는데 각 구역의 입장에서 라이브 취업 특강, 삼성전자, KT 등 4개사 현직자의 멘토링 특강, SK하이닉스, 네이버, 넥슨코리아 등의 취업 상담 전문가와 심리치유 상담 등을 해볼 수 있습니다. 박람회 면접 등에 참여하려는 만 19세에서 39세 청년 구직자는 행사 전에 온라인 채용 박람회를 통해 취업 희망 기업에 입사 지원서를 내고 서류 전형 합격 절차까지 마쳐야 박람회 기간에 메타버스의 입장에서 해당 기업과 면접을 볼 수 있다는 것을 기억하셔야겠습니다.
두 번째 소식입니다. 성남시 주민참여예산 제안 사업 공모 소식인데요. 성남시는 내년도 예산 편성 반영을 위해 오는 5월 31일까지 주민참여예산 제안 사업을 공모받습니다. 제안사업 예산 반영 규모는 모두 75억 원이고요. 공모 분야는 50억 원의 예산을 편성하는 시 단위 정책 사업과 50개 동별 5천만 원 25억 원의 예산을 편성하는 동 단위 지역 사업입니다. 시 단위 정책 사업은 사회복지, 보건, 문화, 교육, 체육, 도로, 교통 등의 분야에서 시 전체 또는 3개 동 이상의 영향을 미치는 사업을 제안받고 있습니다. 동 단위 지역 사업은 50개 동별 해당 동에만 영향을 미치는 사업을 제안받는데요. 소규모 시설 사업, 환경 개선 사업, 마을 자치 공동체 사업 등입니다. 성남 시민이면 누구나 공모에 참여하실 수 있고요. 시, 구, 동 예산 담당 부서에 비치한 제안서에 내년도 예산에 반영해야 할 사업 내용을 적어서 팩스 등으로 보내주시면 되고요. 성남시 주민참여예산 홈페이지를 통해서 인터넷 접수하셔도 되겠습니다. 제안받은 사업은 사업 추진 부서별 검토를 거친 후에 주민참여예산위원회와 50개 각 동 지역회의의 심의 과정을 거쳐 내년도 예산에 반영하게 되는데, 지난해 성남시는 주민참여예산 제안사업 공모로 어두운 횡단보도 건널목에 LED 간판을 설치하고 성남시 자율방범대 순찰 차량에 응급장비를 비치하는 등 187건의 사업, 총 59억 원을 2022년도 예산에 반영했습니다. 주민참여예산 제안 접수는 상시 이루어지고 있지만 오는 6월 이후의 접수분은 2024년도 예산 반영 심의 대상으로 넘겨진다는 것을 참고하셔야겠습니다. 세 번째 소식입니다. 성남시의 지역주민 찾아가는 환경교실 운영 소식인데요. 성남시는 시민에게 환경의 소중함을 알리고 실천 방향을 제시하기 위해서 오는 11월 30일까지 찾아가는 환경교실을 운영합니다. 20세 이상 성인 10명 이상이 그룹을 이루어서 성남시에 교육을 신청하면 원하는 장소로 강사를 파견하는 방식으로 수업이 이루어지는데요. 교육 프로그램은 탄소 중립과 기후 위기, 탄소 중립을 위한 자원 순환 등의 두 가지고 각 1시간 30분 내외의 수업이 진행이 됩니다.
탄소 중립과 기후 위기 수업은 탄소가 발생하는 원인과 기후에 미치는 영향을 다루는데요. 무공해 버스 운행, 탄소 포인트제 운영, 로컬푸드 매장 운영, 성남 자원 순환가게 아리백 운영, 친환경 보일러 지원 등의 탄소 중립 실천 사례를 알기 쉽게 교육합니다. 생활 속에서 실천할 수 있는 에코 주방비누 만들기 실습 수업도 이루어진다고 하네요. 탄소 중립을 위한 자원순환 수업은 탄소 중립, 제로 웨이스트 등의 환경 용어의 개념을 알기 쉽게 설명하고 생활 속의 온실가스 감축 방안 실천 방법들을 알아보는 시간도 마련합니다. 생산 과정에서 폐기물로 배출이 되는 양말 목을 이용해서 방석, 바구니, 모자와 같은 생활용품도 만들어 본다고 하는데요. 교육을 신청하려는 단체는 성남시 평생학습 통합 플랫폼 배움숲을 통해 신청하시면 되겠고요. 또는 단체명, 인원, 연락처, 원하는 장소와 시간을 적어서 시청 환경정책과 환경교육팀 담당자의 이메일 gooddayn9@korea.kr로 보내셔도 신청이 가능하겠습니다. 개인적인 생각으로는 평생학습 통합 플랫폼 배움숲을 통해서 신청하시는 게 훨씬 수월하지 않을까 생각이 들어지네요. 시정 소식은 여기까지였습니다. 클릭 성남 오늘의 선택은 함께 하실게요. 클릭 성남.
오늘의 선택은? 안녕하세요. 김소영입니다.
네, 오늘의 선택은 주제는요. 너무나 좋아하는 디저트의 한 종류라고 해야 할까요?
저는 디저트는 다 좋습니다. <laughs>
네, 다 좋아하는 디저트 중에서도 어떻게 보면 호불호가 특별히 없이 누구나 남녀노소가 좋아할 만한 디저트 파이로 유명한 두 곳을 소개해드리려고 하는데요. 제가 준비한 곳은 예나파이.
저는 오하이오라는 곳을 준비했어요.
오하이오와 예나파이에 대해서 지금부터 소개를 해드릴게요. 오하이오 먼저 소개해 주세요.
네, 오하이오 하면은 아, 미국이 생각난다 하시는 분들도 <laughs> 있으실 것 같은데 일단 위치를 설명드리면요. 미금역과 구미도서관 사이 그 먹자골목에 위치하고 있어요. 근데 오하이오의 디저트 중에 가장 인기가 있는 건 에그타르트예요.
너무 좋아해요.
<laughs> 자, 에그타르트 좋아하시는 분들 많으시다면 귀 쫑긋 세우셔야 되는데요. 일단 에그타르트 종류에 두 가지가 있는 거는 알고 계세요. 포르투갈식이 있고 홍콩식이 있어요.
오.
포르투갈식은 그 파이 부분, 빵 부분이라고 해야 될까요?
네네.
그게 페스츄리처럼 좀 겹겹이 바삭바삭.
아.
그게 포르투갈식이고요. 홍콩식의 에그타르트는 쿠키처럼 좀 딱딱합니다.
네네.
여기 그 오하이오의 에그타르트는 포르투갈식 에그타르트예요. 근데 저는 아주 바삭바삭할 거를 좀 가볍게 바삭거릴 거를 생각을 하고 일단 한 입을 딱 물었는데 생각보다 그 빵 부분이 살짝 딱딱한 느낌이 들어서 이건 뭐지? 왜 더 부드럽지 않지? 부드럽게 바삭, 그러니까 가볍게 바삭하지 않지? 라고 생각을 했었는데요. 막상 먹어보니까 그 이유가 약간 caramelizing처럼 되어 있어서 단맛이 조금 섞여 있어서 그랬었던 것 같고, 이후에 먹다 보니 이 단짠의 조화, 이거 좋아하시는 분들 많잖아요.
네네.
정말 저는 최고였어요.
저는 설명을 해주신 걸 듣다 보니까 제가 좋아하는 에그타르트가 포르투갈식이었네요.
네, 그랬군요.
네.
네, 이 가장자리는 조금 딱딱하지만 그러면서도 달고 짜고 한 면이 있고 가운데 달걀 부분은 진짜 부드럽고 고소하죠.
제가 지금까지 먹어본 저 예나파이 소개해야 되는데 이러면 안 되는데요.
<laughs> 자꾸 이쪽으로 오시는군요.
네네네.
<laughs> 네, 인기가 많아서 에그타르트를 구입하려면 예약을 아무래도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오하이오 같은 경우는 제가 여쭤봤더니 사장님이 직접 이 오하이오만의 스타일로 레시피를 개발했다라고 얘기를 하시더라고요. 카페를 잠깐 설명을 드리면 카페이기도 한데 식물로 부분 부분 공간들이 좀 나눠져 있어서 약간은 편안한 느낌, 휴식 같은 느낌을 받을 수 있어서 카페로 가셔서 에그타르트 하나 놓고 드셔도 좋을 것 같은데 두 분이 가신다면 에그타르트는 최소 2개를 시키기를 권장해 드립니다.
그렇죠. 무조건 2개 이상입니다.
오하이오 에그타르트는 제 개인적인 주관이기도 하고요. 제가 이제 주변 분들에게 몇 분 소개를 했었는데 그분들의 모든 결과, 현재까지 제가 소개해드린 분들의 모든 100%로 인생 에그타르트다라는 이야기까지 들어본 곳이니까요. 한 번쯤 이곳을 지날 길이 있으시다면 들러보시기를 추천을 드립니다.
더 구입하기가 어려워지겠는데요. 이 방송 나가고 나서.
저 사실 방송하기 싫었습니다. <laughs>
<laughs> 제가 소개해드릴 곳은 예나파이라는 곳입니다. 수정구에 본점이 있는데 제가 방문한 곳은 제가 미금역 쪽에 살고 있거든요. 근데 미금역에 이 예나파이가 2층으로 크게 들어섰어요. 처음 방문하게 됐을 때 왜 예나파이일까라고 생각을 했는데 이 사장님의 성함이 김예나님이시더라고요.
아, 사장님 성함까지 알게 됐네요, 오늘.
네, 그래서 예나파이가 탄생을 했더라고요.
네, 수정구에 본점이 있을 때도 이 성남 내에서 꽤 유명한 그런 파이집으로 알고 있었습니다.
네네. 자녀분이 세 분이신데 엄마의 마음으로 정말 좋은 재료를 써서 만들었다라는 입소문 때문에 엄마들 사이에서 아주 유명한 간식이었다고 합니다. 원래 이 손으로 하는 건 뭐든지 잘 하셨었대요. 근데 아이가 이제 셋이다 보니까 아이들이 자라면서 교육비가 너무 많이 필요하잖아요. 그래서 뭔가 인생에 플랜 B가 필요하다는 생각이 드셨대요. 여동생분이 언니에게 이렇게 파이 만드는 일을 권했다고. 네, 그래서 시작을 하게 됐다고 하시더라고요.
오, 여동생분이 이 창업을 추천을 했군요.
네네. 이 호두파이 맛을 내기까지 1년 정도 연구를 하셨다고 하더라고요. 물론 예나파이에도 그 에그타르트가 있어요.
네.
에그타르트가 있는데 에그타르트뿐만이 아니라 꽤 여러 종류의 타르트들이 있고요. 그리고 케이크들도 있습니다.
저는 예나파이 갔을 때 파이 종류가 상당히 여러 개여서 어떤 거 먹어야 되지? 그리고 진열대 앞에서 한참 고민을 했던 기억이 나요.
예나파이에서 사실 제일 많이 판매가 되는 건 호두파이라고 하네요. 우리나라에서 재배한 우리 밀만 사용을 해서 파이를 만들고 그래서 방부제나 어떤 다른 것들이 들어있지 않고 그리고 설탕 대신 비정제 유기농 사탕수수 원당을 사용하신다고 하고요. 버터는 천연 버터, 달걀은 영양란을 사용한다고 해요. 그래서 이런 재료들을 쓰시기 때문에 아마 엄마들 사이에서 그렇게 유명한 간식으로 자리를 잡았던 것 같아요.
재료를 들으니까 정말 엄마의 마음으로 이게 느껴지는 것 같아요.
네. 그래서 이 진짜 성남 본점에서부터 엄마들 사이에서 입소문이 나면서 분당구까지 이를테면 점포 확장을 하게 되신 케이스라고 할 수 있는데 여기는 제가 아까 우리 김소영님 설명해 주신 거에 비추어 보면 아마 홍콩식 타르트인 것 같아요. 딱딱한 정말 그 파이의 그 겉 부분을 가지고 있는 파이들의 그 가운데에는 에그타르트가 있기도 하고 초코 타르트, 레몬 타르트, 뭐 여러 가지의 그 내용물이 들어가면서 여러 종류의 타르트들이, 파이들이 준비가 되어 있고요. 미금역 같은 경우는 1층은 거의 주문을 할 수 있는 공간, 그리고 2층은 카페로 꾸며져서 들고 올라가서 편안하게 이야기를 즐기면서 먹을 수 있는 공간으로 준비가 되어 있는데 꽤 면적이 커서 여러분들이 좋아하시는 공간으로 미금역에서 자리를 잡고 있더라고요. 그 아까 단짠 얘기를 해주셨는데 이 예나파이의 맛은 건강한 맛? 건강한 맛이라고 해서 맛이 없다고 생각하시면 안 돼요, 여러분.
네, 오늘의 선택은 두 곳을 소개해드렸는데 저희는 저희가 갔다 와서 자주 가게 된 가게들을 그냥 알려드린 것일 뿐 가게와는 전혀 상관이 없다는 거.
네네. 그렇죠. <laughs> 네.
<laughs> 아마 사장님들은 모르실 거예요.
꼭 정말.
저희가 방송하는 것도.
네네네. 말씀드려야겠다고 생각했는데 역시 김소영님 센스. 네, 오늘 이렇게 맛있는 디저트 드실 수 있는 두 곳 소개해 드렸습니다. 오하이오 그리고 예나파이.
오늘의 선택은 이상입니다. 고맙습니다.
네, 오늘 방송 함께 하시면서 댓글들 주셨는데 소개드리고 방송 마무리해야 할 것 같습니다. 라디오 여행님, 메타버스 청년 채용 박람회라니 정말 세상이 많이 달라졌네요. 신기해요 해주셨고, 행복한 수다님, 환경에 대해 관심은 있지만 탄소 중립 실천 방법은 잘 모르는데 교육을 받을 수 있다면 좋겠어요 라고 해주셨어요. 그리고 뾰뾰뿅님, 가봤어요 성남에 있는 거. 아마 예나파이 본점을 얘기해 주신 것 같고요. 네, 행복한 수다님, 디저트는 다 좋아요. 앞으로도 디저트 가게 많이 소개해 주세요 하셨는데, 네, 여러분들이 이렇게 호응을 해주시면 저희는 더욱더 열심히 발품을 팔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클릭 성남에서 준비한 모든 내용을 전해드렸습니다. 다음 주 목요일 11시, 네, 또 클릭 성남에서 새로운 정보들과 또 소식들 가지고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성남시민라디오제작단 라울림의 김희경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